산타입니다. 오늘이 10월 12일 목요일이고요. 6시 13분. 밖에 한번 보실래요? 깜깜해요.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갖고 4시 40분인가? 요즘 이제 운동하는 맛이 좀 들어가지고 왜 운동을 하는지 알겠더라고. 그냥 계단 오르기 정도만 했던 부분인데 지금 이제 점점 바깥으로 나가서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됐어요. 하게 됐는데 하게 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깥에 나가서 뛰고 걷고 이런 부분을 하다 보니까 캄캄한 오밤중에도 또 그런 부분에 이렇게 좀 같이 운동을 하면서 인사를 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캄캄한 밤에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공원에 이렇게 걸으면은 좀 겁날 거 아니에요. 난 처음 갔는데 내가 겁나더라고. <laughs> 그 오밤중에, 아니 새벽에, 꼭두 새벽에, 야, 운동을 하더라고. 나 어떤 한 노인이 있잖아요. 인사라는 게 그래도 이제 중요한 것 같아. 이거는 뭔가를 좀 아시는 분이야, 내가 봤을 때. 우렁찬 목소리로 나이는 드셨지만, 내가 얼마나 앳되게 보이겠어, 50대인데도. 원래 그런 거야. 인사도 나누고. 저는 이제 그 중에서도 신발을 벗고 하는 어싱을 하다 보니까 약간은 오밤중인데도 눈에 띄는 거지. 발바닥 괜찮냐고. 또 이 저기 뭐야, 한지는 한 3개월 정도, 발바닥 운동한 지는 한 3개월 됐는데, 지난달에도 그러더라고. 춥지 않냐고. 하나도 안 추워요, 사실. 예. 춥기는 뭐가 추워. 겨울에도 맨발로 걷기 운동하시는 분들이 꽤 된다고 하더라고요. 말로는 어싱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내용들이 이런 유사과학이 아니라 일단은 뭐 논문에 근거한 운동이라고는 합니다. 예전에 정확히 기억은 없는데 십수년 전에 미국이나 이쪽에서 나온 논문에 의하면 땅 아래에 있는 곳의 자유전자가 맨 발바닥, 우리 몸에 있는 전류의 그 전류가 몸속에 흐르면서 몸 안에 있는 이제 활성산소가 몸에 안 좋다며요. 피부를 괴사시키는, 암을 유발하는 그런 세포들을 표적으로 해서 요인들을 바깥으로 빼내는 거지. 땅 밑으로. 그게 핵심이에요. 어싱에. 맨발 걷기는 지압으로도 좋은데, 요즘 눈에 띄게 서울이나 이런 인근 지역에, 경기도 인근이나 전국, 지난번에 국립중앙박물관 가니까 거기도 맨발 걷기 할 수 있게 이렇게 한 50여 미터 정도로 해놓은 데도 생기더라고. 그 큰 공원에 그 비싼 땅에다가도 그 승인이 났겠지. 국립중앙박물관 터, 용산 공원 내에 이렇게 생기더라고. 어쨌든 활성산소가, 몸에 있는 활성산소, 피부 장기 조직을 괴사시키고 그 이상 반응을 보이는 암세포를 일으키는 원인을 잡아내는 거죠. 땅 밑으로 해서 자유전자를 통해서 전자가 이동된다는 그런 이론이 되는데, 일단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그게 옳든 안 옳든 들었을 때는 상당히 현혹되는 거야. 흥미롭지. 현혹된다기보다는 흥미로운 이론이야. 그리고 실제로 어떤 교수님이 요즘 그 교수님에 대한 유튜브가 많이 회자되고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그분의 말에 의하면 한 80 정도 되는 노인이에요. 78, 80세 정도. 불과 수년 전에 자기가 갑상선암인가 판정을 받고 대학 교수인데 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많은 지인이나 이런 뭐 사람의 몸이니까 그게 대학 교수나 그런 뭔 상관이겠어. 근데 병원에서 더 이상의 치료는 불가, 뭐 치료를 할 게 없다고 하면서 온몸에 이제 암이 전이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걷지도 못하는 상태였다. 걷지도. 그러니까 갑자기 등허리인가, 그러니까 허리인가가 아파가지고 병원을 방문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암이 지독하게 온몸에 전이된 상태의 전에도 이 사람은 등산으로 자기 몸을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취미가 등산 활동이었을 정도로 활동적으로 활동하셨던 분이 그 암을 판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입원을 하고 했는데도 안 낫고 그러니까 병원에서 퇴원하라는데 그 퇴원하기 전에 이제 그랬어요. 자기가 침대에서 화장실까지 가는 요 걸어갈 수 있을 정도만 좀 고쳐달라고, 한 10발자국 정도 되는 요 거리 때도 내가 걸어서 화장실을 갈 수 없을 정도가 되니까 이제 누구 간호조무사나 이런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이 부분이 상당히 이제 내가 인정을 할 수 없었다고 하면서 의사 선생님한테 간곡하게 부탁을 할 정도로 몸이 아주 심각했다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은 뭐 어쩔 수 없다 그러면서 집으로 돌아가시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의사라는 사람들도. 가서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수개월, 다음 주에 죽어도 어떻게 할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몸 상태였다고 하는데, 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딸 하나가, 자녀 중에 하나가 또 책을 하나 주면서 아버지, 그러니까 뭐 지푸라기라고 잡는 식으로 자녀들은 아버지 요거라도 좀 한번 보시라고 하면서 보여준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맨발 걷기에 뭐 효험 그러면서 그런 게 써 있다고 하면 쭉쭉쭉 써 있다는데, 그걸 보고 나서 이제 시작을 해서 몸이 결론적으로 완쾌는 아니지만 뭐 의사도 신기할 정도로 몸이 개선된 거였어요. 근데 그 당시 그렇게 몸이 아픈데도, 걷지도 못할 정도 아픈데도 그 책을 봤던 거는 다른 게 없고 볼 수도 없고 심란해 갖고 책이겠냐 이랬는데, 맨 앞장에 보면 암 치료라는 문구가 이제 이렇게 카피로 돼 있더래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 집 근처에 있는 이제 산에 오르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걸을 수가 없으니까 이 한 몇 메타 되는 부분을 이렇게 기어서 갔대. 기어서 살려고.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못할 몸을 이끌고 노구를, 완전 노구, 병의 노구를 이끌고 산에서 이제 뒹구는 거지. 그때부터 맨발로 하라고 그래서 맨발로 했대. 그 환자를 맨발로 그냥 걷고 두 손으로 해서, 처음에는 막 1m, 5m 가는 거는 막 너무나 고역스럽다. 또 걷지도 서지를 못하니까 기어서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억울하다 그러면서 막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살려고. 그러니까 포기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거야. 그 다 죽어나가는, 그래서 뭐 현대의학의 최고봉인 의사들이 집에 가서 죽음을 기다리라고 했는데도 말이야. 근데 놀랍게도 두 발로, 네 발로, 두 손 네 발로 걸으면서 처음에는 그렇게 하니까 이제 조금 일어설 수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몇 발짝 걸으면서 5발자국, 10발자국. 응? 근데 이게 이상하게 몸이 낫는 것 같지는 잘 모르겠으나 걸으니까, 걷는 연습을 하니까 걸어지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번개가 쳐도 나가네, 번개가. <laughs> 산에서.
번개가 뻥뻥 쳐도 그 척척한 산길을 걸어 다녔대요. 와. 그러더니 어느 날 이제 3개월 후에 갔어. 3개월. 딱 3개월이야. 딴 사람이 됐더래. 그러니까 막 걸었어. 걸어서 이제 들어간 거야. 근데 의사가 딱 보더니 괜찮으신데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냥 나가라는 거야. 그래서 이 저 환자는 황당해가지고, 아니 제가 저기 뭐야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아 괜찮잖아, 여기 보세요. 그래서 아니 제가 지난번에 그 사람입니다. 딱 그러는 거야. 예? 그래서 차트 가져 한번 가져와 보라고. 차트를 보더니 <laughs> 깜짝 놀라갖고 저 복도에 있는 사람도 놀랄 정도로 야, 이거 굉장히 좋아졌습니다라고 크게 소리를 지른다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의사가. 어싱의 효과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그거를 산에서 영상을 찍으면서 보여주는데 뭐 오늘 내일 죽을 사람 같지는 않더라고. 그 영상에 나와 있는 그분의 모습이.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전도사가 됐다고 하더라고. 많은 사람이 그런 내용의 운동을 통해서, 효능을 통해서, 효과를 통해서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러고 하면서 이제 거기에 이제 각종 팁들을 얘기를 설명을 하더라고요. 궁극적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때 끈을 놔버렸으면 뭐 아무것도 없었겠죠. 예. 심지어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상금이 한 1억 2천 정도 된다는데 막 여기저기 숨겨 놓은 게 1억 2천, 120만 원도 많을 텐데. <laughs> 와이프한테 맨 먼저 얘기한 게 그거였다는데, 뭐 이거 비상금 있으니까 찾아서 갖고 오라고, 쓰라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이제 나가니까 이렇게 운동도 하게 되고 좋더라고. 어떤 본인들이 본인에 맞는 어떤 그런 인사이트들을 찾아보고 개발함으로써 인생의 중요한 모멘텀들이 생길 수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신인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 유튜브라든가 이런 내용들의 어떤 혁신적인 쌍방향 방송을 통해서 대학을 갈 필요도 없는 것 같아.
누구는 뭐 유튜브에 있는 내용을 필터링해서 봐야지 뭐 검증되지도 않은 내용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예전에 나 대학 다닐 때 그 대학에 나와 있는 많은 내용들이 지금 그게 유효한 그 어떤 학문인가요? 그건 아니라고 봐. 지속적으로 검증이 되고 도태가 되잖아요. 유튜브도 검증이 되고 시간이 되면서 도태가 되는 게 자연적으로 도태가 되잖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방송도 어느 순간 내가 뭐 힘이 딸린다든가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도태가 되고, 그게 인사이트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하지만 경쟁력이 생기고 한다 그러면은 그 부분은 많은 사람들의 교차 검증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뭐 쓸데없이 뭐 과거에 뭐 유튜브가 뭐 의미가 없다, 이거는 좀 과한 얘기인 것 같고, 본인이 필요에 의해서 판단하고, 그리고 댓글에 보면은 그 부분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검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댓글들이 많잖아요. 신인류가 살고 있는 우리 이 시대에 좋은 내용으로 많은 사람들이 즐거운 삶을 살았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이상입니다. 오늘 6시 반이네요. 네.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